여러분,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정민호입니다. 35년 넘게 이 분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50대가 넘으신 분들 중 거의 70%가 전립선 문제로 고생하시는데요. 그 원인이 바로 매일 드시는 음식 3가지 때문이라는 걸 아십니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전립선이 왜 계속 붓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오신 박철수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어요. 68세 남성분이셨는데 밤에 화장실을 5번씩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소변 줄기도 약하고 잔뇨감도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식습관을 여쭤봤더니 매일 아침 우유 한 잔, 점심엔 삼겹살이나 불고기, 저녁엔 빵이나 떡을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이 여러분의 전립선을 매일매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음식이 뭔지 그리고 왜 위험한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이런 것들이요. 아니 선생님, 우유가 몸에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실 수 있는데요. 그건 뼈 건강 얘기고 전립선한테는 최악입니다. 제가 35년간 환자분들을 봐왔는데 유제품을 많이 드시는 분들일수록 전립선 비대증이 심했어요. 왜 그럴까요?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에는 IGF-1이라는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송아지를 빨리 키우라고 있는 건데 사람이 먹으면 전립선 세포도 같이 자극을 받아요. 그래서 전립선이 계속 커지는 겁니다. 또 유제품에는 아라키돈산이라는 지방산이 있는데 이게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전립선이 부어오르는 이유가 바로 이 염증 때문이에요. 제가 진료하면서 실제로 경험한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65세 김영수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PSA 수치가 8까지 올라가서 오셨어요. 약도 먹고 있었지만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유제품 완전히 끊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3개월 만에 PSA가 4.5로 떨어졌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5번에서 한두 번으로 줄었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유는 물론이고 치즈, 요구르트, 그릭 요거트, 생크림, 아이스크림 이런 거 다 끊으셔야 합니다. 그럼 칼슘은 어떻게 보충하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걱정 마세요. 나중에 대체식품 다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음식은 붉은 고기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이런 것들이요. 특히 삼겹살, 갈비, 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예전엔 정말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전립선 건강을 생각하면 이것도 줄이셔야 해요. 왜냐하면 붉은 고기에는 포화지방이 엄청 많거든요. 이 포화지방이 몸속에 들어가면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줄여서 DHT라는 물질로 바뀝니다.
이 DHT가 바로 전립선을 계속 키우는 주범이에요. 또 고기를 구울 때 생기는 발암 물질들도 문제입니다. 특히 숯불에 구운 고기, 이런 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72세 최동철 씨라는 분인데 고기를 하도 좋아하셔서 거의 매 끼 드셨대요. 그런데 전립선이 너무 커져서 소변이 거의 안 나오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수술을 고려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 번만 식단을 바꿔보시죠 라고 했어요. 고기를 주 1회로 줄이고 생선으로 바꿨더니 6개월 만에 전립선 크기가 30% 줄었습니다. 수술 안 하셔도 됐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돼지고기는 흰 고기 아닌가요? 라고 물으시는데요. 아닙니다. 돼지고기도 붉은 고기 범주에 들어갑니다. 특히 삼겹살, 목살 이런 부위는 포화지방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정제 설탕입니다. 흰 쌀밥, 흰 빵, 과자, 케이크, 탄산음료 이런 것들이요. 한국 사람들이 특히 이걸 많이 먹죠. 빵 좋아하시는 분들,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왜 문제냐면요. 설탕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러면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는데 이 인슐린이 또 IGF-1을 자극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성장 호르몬이요. 그래서 전립선이 계속 커지는 겁니다. 또 설탕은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전립선염이 생기는 거죠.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58세 이상호 씨라는 분이었습니다. 비교적 젊은 나이인데도 전립선 증상이 심했어요. 알고 보니 당뇨도 있으셨고 매일 빵이랑 과자를 드시더라고요. 커피에도 설탕을 3스푼씩 넣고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죠. 설탕을 완전히 끊으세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끊은 지 2달 만에 야뇨증이 확 줄었습니다. 전립선 염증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전립선을 망치는 3가지 음식. 첫째, 유제품. 둘째, 붉은 고기. 셋째, 정제, 설탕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전립선의 염증을 일으키고 전립선을 계속 커지게 만듭니다. 그 결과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밤에 자다가 일어나고 잔뇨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 이것들을 완전히 끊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시라면 가능한 한 완전히 끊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갑자기 다 끊기 어려우시면 최소한 양을 90% 이상 줄이셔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이 질문 많이 하시죠? 지금부터 대체식품과 전립선에 좋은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제품 대신 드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두유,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이런 것들로 바꾸시면 됩니다.
칼슘은 멸치, 뱅어포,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한국 음식 중에 뼈째 먹는 생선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드시면 칼슘 걱정 없습니다. 치즈 대신에는 두부나 템페를 드시면 좋아요. 요구르트 대신에는 김치나 된장찌개 같은 발효식품을 드세요. 한국 사람은 원래 유제품을 안 먹고 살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을 챙겼어요. 붉은 고기 대신에는 뭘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고등어, 꽁치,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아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전립선 염증을 줄여줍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일주일에 생선을 4-5번 드신 분들은 증상 개선이 정말 빨랐어요. 두 번째는 닭고기입니다. 하지만 껍질은 빼고 드세요. 껍질에 기름이 많거든요. 닭가슴살이나 닭다리살을 삶거나 찌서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콩류입니다. 두부, 청국장, 된장, 콩나물 이런 것들이요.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DHT를 억제해줍니다. 전립선이 커지는 걸 막아주는 거죠. 한국 남성들이 서양 남성들보다 전립선암이 적은 이유가 바로 콩을 많이 먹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 이런 것들이 전립선에 정말 좋아요. 특히 호박씨는 전립선 건강의 보물이라고 불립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정제설탕 대신에는 뭘 먹어야 할까요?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세요. 흰 빵 대신 통밀빵을 드시고요. 과자나 케이크 대신에는 과일을 드세요. 하지만 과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탄산음료나 단 음료 대신에는 물이나 녹차를 마시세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서 전립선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하루에 녹차 서너 잔 마시라고 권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식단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께 실제로 처방하는 7일 식단입니다. 아침에는 현미밥 한 공기에 된장찌개, 그리고 김치, 나물 반찬 몇 가지 드세요. 여기에 고등어구이나 계란찜을 추가하시면 완벽합니다. 한국식 아침밥이 전립선에는 최고예요. 점심에는 생선구이나 닭가슴살 샐러드를 드세요. 잡곡밥에 미역국이나 콩나물국을 곁들이면 좋습니다. 직장에서 식사하시는 분들은 회사 구내식당에서 생선 정식이나 두부 정식을 선택하세요. 저녁에는 가볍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부찌개나 청국장찌개, 잡곡밥, 그리고 녹황색 채소를 많이 드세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것들이 전립선에 아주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호두나 아몬드 한 줌 또는 방울토마토 몇 개 정도가 좋습니다.
배고프시면 고구마나 단호박을 찢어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일주일 만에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지나면 야뇨 횟수가 줄고 3달 지나면 소변 줄기가 강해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제 환자분들 중에 이 식단을 정확히 지키신 분들은 거의 다 좋아지셨습니다. 실제로 박철수 씨도 이 식단을 석 달 동안 따라 하셨는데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5번에서 1번으로 줄었어요. 약도 끊으셨고요. 여기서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선생님, 치즈는 조금도 안 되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특히 가공 치즈는 절대 안 돼요. 만약 정말 드시고 싶으시면 한 달에 한 번, 아주 조금만 드세요. 그릭 요거트는 건강식품이라고 하던데요. 그릭 요거트도 유제품입니다. 전립선에는 안 좋아요. 대신 두유나 청국장을 드세요. 술은 괜찮나요? 술도 안 좋습니다. 특히 맥주는 최악이에요. 맥주는 이뇨작용도 있고 전립선도 자극합니다. 소주도 마찬가지고요. 만약 꼭 드셔야 한다면 레드와인을 아주 조금만 드세요. 약을 먹고 있는데 식단만 바꿔도 약을 끊을 수 있나요? 이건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식단을 바꾸고 석 달쯤 지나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수술을 권유받았는데 식단 변화로 피할 수 있나요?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전립선이 너무 많이 커졌거나 급성 요폐가 있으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초기나 중기 단계라면 식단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최소 석 달은 꾸준히 관리하셔야 해요. 하지만 한 번 좋아지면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밤에 푹 자고 낮에 활동할 때 화장실 걱정 안 하고 여행도 마음 편히 가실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아시죠? 제가 35년 넘게 환자분들을 봐왔는데요. 약이나 수술보다 식단 변화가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약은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킬 뿐이에요. 하지만 음식을 바꾸면 원인 자체를 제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냉장고에 있는 우유, 치즈, 요구르트 다 버리세요. 냉동실에 있는 고기도 최소한으로 줄이세요. 그리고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도 멀리하세요. 대신 생선, 두부, 채소, 견과류로 식탁을 채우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여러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일주일 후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에 좋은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단과 운동을 함께하면 효과가 2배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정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